네, 산초 열매 조생종 이제 수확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새까맣게 익은 친구들을 수확해야 산초 기름이 좀 나오게 돼요. 어, 이 나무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수확하게 될 거고요. 지금 주위에 보시면 산초 열매들이 이제 보라색으로 살짝 바뀌기 시작하고 있는데, 어, 이런 열매들은 어, 시월 한 이십 일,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런 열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월 이십 일 정도 돼야 수확하는 그런 산초입니다. 이제 드디어 강원도 화천에서도 산초 열매 수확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시월 한 십오 일 정도 되게 되면은 어, 빠른 친구들 가지고 어, 착유를, 산초 기름을 착유할 예정입니다.